드라마에.
뭐 이제 뭐 기사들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겠지만 저는 이제 무법 변호사에서 어렸을 때 부모님을 억울하게 잃고 그 죽음을 눈앞에서 목도하고 이후에 이제 그 복수의 대상인 절대 악과 싸우게 되는 이제 변호사 역할이에요.
네네.
그래서 조폭 세계에서 어, 보호를 받고 자라다, 자라면서 이제 법을 공부하게 돼서 에, 무술 실력도 출중하고 그리고 이제, 법, 이제 법적인 지식도 가지고 있는 겸비한 그런 캐릭터고요.
네네. 오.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 초반에는 유쾌한 면도 있고 또 어떤 진지한 면도 있고 또 감동적인 부분도 있고 슬픈 부분 뭐 여러 가지의 감정을 느끼실 수 있는 네, 그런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아주 재밌는 캐릭터라고 자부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준기 씨 말씀대로 제가 짧은 영상이지만 사 분 삼십 초 하이라이트 영상만 봐도 뭐 코믹, 액션, 멜로 모든 게 이제 복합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또 액션을 위해서 주짓수까지 또 협력하셨다고 맞으세요?
음, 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 주짓수는 사실은 제가 이 작품 때문에 한 건 아니고요.
네네.
제가 원래 무술을 좋아하는데 그 타격기 위주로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새로운 걸 좀 찾고 싶어서 이제 주짓수라는 무술에 빠지게 됐는데 시작한 지 한 넉 달밖에 안 됐거든요.
어, 그러세요?
오 개월째 되는데 어 이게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어, 이 무술을 우리 작품에 녹이면 재밌겠다고 해서 지금 무술 감독님이랑 계속 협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아마 후-, 중후반부에 아마 주짓수를 이용한 또 무술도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
야, 오, 기대되는데 벌써부터 <laughs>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우리 서예지 씨도 지금 뭐 방금 어떻게, 아, 내용을 말씀하시지 말고 지금 소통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네, 어, 벌써부터 <laughs> 과연 두 분의 닉네임이 무엇일지도 맞춰주시면 또 하나의 묘미니까 함께 부탁드리고요.
뭐, 못 썼어요? 못 썼어요? 나, 나도, 나도, 나도 몰라.
모르죠? 서로 몰라요.
아, 아이들 몰라. 서로 몰라.
네, 서로 또 한번 맞춰보시고 우리 서예지 씨도 어떤 캐릭터로 연기를 하셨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저는 음, 당차고 그 불의를 참지 못해서 좀 파격적이고 과격적인 행동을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맡았고요.
네네.
어, 그런 행동 때문에 어, 상필이를 만나서 같이 무법 변호사로 진행하는 그런 역할을 맡았죠.